여러분, 저는 엄마가 북해도에 너무 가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새해 연초부터 효녀가 되기로 했습니다. 엄마의 경비를 제가 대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로다가 이박 삼 일 동안 아주 뽕을 뽑으려고 아주 타이트하게 여행 계획을 짰어요. 다녀올게요.
삿포로 행 항공기는 항공기 연결 관계로 인하여 탑승이 지연되어 아홉 시 이십오 분 출발 예정입니다.
들어갈 것 같아.
ね、ございます。
아, 치즈?
チーズですね。こちらですね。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시에서 나온 기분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귀여워. 음. 두 번째 눈사람 발견.
가짜 신분, 가짜 신분, 같이 오신, 같이 와주, 아, 네네네.
응? 네? 네? 아, 아, 아. 마지막 날만 해, 할 수도 있나요?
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럼 마지막 날 조식 추가할게요.
마지막 날이요.
네.
네네.
아, 음, 이렇게. 여기가 세 명까지 잘 수 있는데, 아니야. <laughs> 여기가 세 명까지 잘 수 있는데, <laughs> 이제 신청을 하면 무료로 extra bed를 설치를 해주시더라고요. 이거는 목욕 바구니. 엄마 이따가 우리 사우나 갈 때 이거 이렇게 들고 가면 되는 거야.
음.
따뜻하고 좋다. 맨발로 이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아, 이따 여기서 밤에 맥주 마셔야지. 저녁 먹으러 온 출발. 아, はい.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엄마 조심해. 진짜 조심해. 아, 우리 앞에서 주문을 끝냈대요. 가자. 오늘은 그냥 진짜 편의점 거 먹어야겠다. 그치? 아, 너무 우울해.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너무 슬프다. 밥 먹을 곳이 하나도 없다니.
아, 드디어 엄마 밥을 먹을 수 있어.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거는 우리 앞에서 잘렸어. 아, 징기스칸. 징기스칸 먹을까?
고기 너무 많다.
나 다 먹겠구만, 나 혼자서.
はい、
오, 맛있겠다. 좋아? 응. 음, 맛있어. 맛있어. 음, 김밥 너무 달다.
はい、ビアワン。
응.
はい。
이거 갈아야 돼.
Could you change?
이건 뭐야?
고추장. 핫팩 주셨어.
뜨거운 국물 이게 차라리 낫고.
어, 뜨거운 국물 부으면 되겠다.
이거 하나 보나?
いらっしゃいませ。
오씨.
어머, 이게 뭐야?
뭐가 허벌나게 들어오네.
너무 신기하다. 국물이, 국물이 됐어. 어? 이렇게 잘라져 있네. 음, 너무 달아. 아, 너무 달아.
<laughs> 단무지가 없어. <laughs> 김밥도 씹히는 게 없다, 야. 단무지가 없어서. 단무지가 있으면 김치가 필요 없어. 응? 어머!
왜? 음! 뭐야?
날씨가 수시로 변화가 많이 여기가. 흐물흐물해 진짜. 알맹이도 없어. 난 다 먹었어.
오늘은 비에이 투어를 가기 때문에 논밭에 편하게 굴러보려고 패딩 팬츠를 입었어요. 오늘 일본 운전을 처음 해봐야 돼가지고 조금 걱정이 됩니다. 나가볼게요. Hello. Asahikawa Station, two people.
I'm sorry, but uh, the train operation has been temporarily post postponed uh, due to the heavy snow.
Heavy snow?
So, yes,
So, no, no train?
delay.
Delay, okay.
So, no, I now departing.
What time?
Uh, the train's delaying, so we can't tell when the train will depart, but maybe soon.
Uh, can I eat some food in train?
What?
Some food in train? Possible?
Yes, okay. But there's no vending machine in the train, so buy before you take the train.
Oh, okay. Uh,
Okay.
platform number?
Uh, sorry, uh, we can't tell the platform number, so so uh, please uh, ask to the ticket gate counter.
Uh, not decide yet.
Sorry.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Suspended is what? 아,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취소가 될 수도 있대요. 일단 아홉 시까지 기다려보고 그때도 운행을 안 하면, 아, 오늘 뭐하지? 큰일 났네.
この先、揺れることがあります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えーご案内いたします。岩見沢駅の手前でえー動けなくなっております列車、よん号車の後ろ側のドアを開けます。よん号車の後ろ側のドアいっ箇所のみ開けます。
The train is traveling slowly due to heavy snow. 대설로 인해 서행 운행 중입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차를 빌렸고, 아, 한 시간 반이면 오는데 지금 세 시간 걸려가지고 왔어요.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음, 방법을 모르겠네. 이건 아니고. 아, 씨. 도착. 벌써 지금 그림자가 길어지네.
응, 약간 들어가. 아, 커피는 안 들어갔을까?
아니야.
제설이 안 돼서. 너무 예쁘지? 겨울왕국 같아, 진짜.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딱 되는구만.
内で不審物や気がかりなことがございましたら、乗務員へ声をおかけください。
맛있겠다.
라면이 무슨 얼큰해야지 이거 뭐냐.
엄마, 그럼 이거 넣어.
엄청 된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 내 거 먹어볼래?
단무지래도.
이거 오늘 목욕 끝나고 먹게.
아이고 세상에나. 이거 하나?
응. 찰떡 아이스.
응?
찰떡 아이스.
음.
와. 음.
찹쌀 인절미야?
찹쌀떡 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가득한 맛.
응. 음. 아, 얼음이야?
음.
이건 딱이야.
음. 오늘은 요거 주나 본데? 이거는 녹차, 이거는 콘크림 수프.
음,
오, 맛있겠다. 나도 가져가서 먹어야겠다.
나온다. 이게 막 이런 게 있어.
떡갈비처럼. 비빔밥이야?
비빔밥이 아니고 이걸 뭐라고 하더라. 이렇게 밥이 있고 일단은 젓가락으로 먼저 생선을 한두 입 먹어봐. 그 다음에 와사비랑 어니언을 기호에 맞게 넣어. 이렇게 먹다가 엄마 세 번째로 육수를 부어서 먹고 싶으면 부어서 먹는 거야.
완전 개밥이네.
응?
개밥.
육수는 안 넣는 게 낫다.
완전 개밥이지.
어.
응. 해가지고 오, 그거 눌러지겠냐? 터지겠다, 야. 어이구.
응? 오케이. 음. 너무 애기용 같은데? 헉, 눈 많이 온다. 어, 저기 썰매 탄다. 아, 우린 썰매 없어서 어떡하지?
응?
아, 썰매 발견! Nice, nice!
음, 너무 두껍다. 이런 거 예쁘네. 음. 색깔은 이쁜데.
가지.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시간이 없어.
느끼해가지고.
음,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국물 맛은 괜찮네.
맛있지?
고기보다 작으네.
음.
どちら様も忘れ物のないようお支度ください。
The next stop is the New Chitose Airport Terminal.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I'm moving on down, down the road. Watch me as I go, watch me as I go. Should I look both ways before you cross me, baby? 'Cause I don't break for boys. I'm moving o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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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moving on, hey. Got nothing left to say. Let's be on my way. Best.